어, 장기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육 년까지를 어, 내다보는 사람이라면은 채권을 그냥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은 거다.
어. 어.
원화 강세가 되니까 외국인들이 수급은 계속 될 것이다.
그래도 경제 성장률이 작년보다는 그래도 높아지니까 뭐 시간을 좀 두면은 그게 뭐 약간 낙수효과 느낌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너무 초점이 피에프와 가계부채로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한쪽으로만 너무 쏠려서 보는 것.
네.
분명 여기에서 어떤 분들은 어, 뭐 선거 지나면은 크게 터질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시장에서 얘기하시는 분이, 자, 이, 이런 비유를 하나 들게요. 현대중공업 회사 분이 주가를 맞출 수 있을까요?
어이.
못 맞춰요.
<laughs>
<laughs> 못, 그거는 시장이 아는 거잖아요.
네.
자, 이 시장을 자꾸 바라봤을 때 피에프 부실을 되게 많이 볼, 볼 거예요. 근데 이거 되게 오래전부터 알려진 거고 굉장히 위험한 부분들이 있는 것들은 분명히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만을 바라보는 것보다는 큰 다른 줄기를 바라보는 것, 숲도 보고 나무도 보고 풀도 보는 이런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은 거고, 그래서 분명히 매크로 차원에서는 확장 국면이다.
네.
예.
네.
그 미국 경제만 말, 말한 게 아니고 한국 경제를 말한 겁니다.
좀, 네.
네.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제 A를 이제 소프트, 미국의 소프트 랜딩과 에이아이로 정리를 한번 해보고 B는 뭘까요?
네. 그러니까 아까 지금 B는 이제 제가 밸런스 시트, 그러니까 뭔가 하면 우리가 대차대조표라는 거 있잖아요.
아. 네.
우리가 보면은 나는 이제 자산이 이만큼 있어.
음.
그다음에 부채가 이만큼 있어. 자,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이 부채잖아요.
음.
부채의 문제.
네.
자, 전세 지금이 사상 유례 없는 부채가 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뭐 가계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지금 어, 곧 뭐야 일월 달, 이월 달에 뭐가 있어요? 셧다운 얘기 맨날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너무 부각시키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거가 있고 저번에도 셧다운이 한번 그때쯤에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그 다음번 셧다운 문제가 십이월 달에 뭐 십일월 말 끝나고 십이월 초로 했을 때는 별 이슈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은 이제 또 임시 예산으로 가는데 이 부분을 굉장히 부각시키려서 이제 주식시장이 굉장히 조정을 받을 거다, 뭐 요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것 때문에 받기보다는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다, 뭐 요런 거 가지고 해서 요걸 빌미로 해서 한다든지 요런 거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자체는 셧다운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닌데, 그러면은 미국의 이 대차대조표에서 결국 뭔가 하면은 채권을 너무 많이 발행하는 것이 채권금리 그때 작년에 오 퍼센트 상승했, 오 퍼센트대 갔잖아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네.
십 년물, 그죠?
맞아요.
십 년물이 오 퍼센트 넘었을 때 그때 십 년물 채권을 사셨어야 돼요.
넘었었죠. 네.
<laughs> 왜냐면 제가 한번 투자해봐서 알거든요.
<laughs> 못 샀어요. <laughs> 아.
저, 저 계좌가 오천만 원이 있었던 게 마이너스 백칠십만 원이었어요.
예.
육 년짜리인데. 근데 지금은 플러스 백오십이 됐고 이미 사십만 원을 수익을 냈었, 배당을 받았어요.
네. 어. 아. 배당을 받고 이자를 받고.
그러면은 백구십이잖아요. 그럼 백칠십에 사, 마이너스 백칠십에 샀던 분들은 구-, 이거 한국채를 말한 겁니다.
네. 음.
한국채도 이렇게 되는데 그럼 얼마나 그 채권 그때 샀어야죠.
음.
근데 이제 채권이 금 너무 많이 이렇게 반영된 감이 있어요. 그, 그러니까 너무 급, 급격하게 하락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하락의 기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자, 미국의 밸런스 시트에서 지금 저번에 우리가 그 전에 얘기에서는 이 자산을 계속 늘렸단 말입니다.
네. 네.
그것을 큐이라고 quantitative easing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양적 완화.
완화.
예, 그래서 자산이 부풀어 올랐어요.
예. 음.
근데 이것을 줄이는 것이 큐티잖아요.
음.
Quantitative tightening.
타이트닝.
그래서 양적 긴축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네.
앞으로도 할 거예요.
네.
앞으로도 언제까지 멈출지는 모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금리 인하한다는 요것만 초점을 두고 있는데 큐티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는 하지 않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유동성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작년에 어, 우리가 그 실리콘밸리 사태가 한 삼월 달쯤 일어났잖아요.
네. 음. 에스브이비.
예, 그 사월 달쯤에 잠깐 유, 유동성이 증가됐어요.
네. 네. 아.
근데 유동성은 이제 쭉 계속해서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줄어오다가 그때 늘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해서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그 사월 달 정도 수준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으로 지금 되고 있다.
네.
그래서 유동성 부분이 확충, 확장 국면에 있는 거는 아니다. 어떤 분들이 뭐 유동성이 늘어났다 이런 얘기 하시는 거 저도 봤는데 제가 본 데이터로는 어, 확장 국면은 아닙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밸런스 시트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그리고 가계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계 부채를 어떻게 연착륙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밸런스 시트이 중요하고 아까 B에서 본드 마켓이라는 게 한 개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밸런스 시트이고 하나는 본드 마켓이에요.
채권.
예, 채권.
음 음.
그럼 채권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작년 십일월에 채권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었을 때 이때 주식을 사신 분들은요. 단기에 주식을 샀든 채권을 샀든 많은 돈을 벌었어요.
음.
이게 정말로 아까 제가 채권 수익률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시월 달 제 주식 계좌가 어우, 처참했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십일월, 십이월에 되게 좋았어요.
어.
그래서 야, 이게 그래도 은행 이자보다 두 배 이상은 먹었다. 야, 그래도 위안이다. 그냥 그리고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눅든 감정을 계속해서 있을 것이 아니라 그래도 좋아질 거야 이런 희망을 가지시면은 사실 작년 십이월 달까지 잘 버티신 분들, 왔다 갔다 주식을 이 주식 샀다 저 주식 샀다 왔다 갔다 하신 분들 말고요. 이게 저평가됐다 생각하시는 주식들 사고, 삼성전자 진짜 안 움직였잖아요. 여름에 제가 칠만, 칠만 원대 샀었어요.
어우, 그래도 지금 많이 올랐어요.
지금 칠만 원대 후반, 팔만이잖아요.
예, 팔만, 칠만 팔천 원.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정말 주식이 한꺼번에 오르더라고요. 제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십이월 이십구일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견디다 견디다 보다 팔았는데 <laughs> 다시 오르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대체제를 샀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못 사겠고 오늘 다른 거 바이오주를 하나 샀어요.
어, 어, 바이오. 어,
그래서 제가 아 느끼는 거는 야, 감정 컨트롤이 진짜 중요하다, 주식분에.
음,
그래서 지금 뭔가 하면은 반드 마켓을 봤을 때 그 공포감, 여러분들이 그때 오 퍼센트였을 때 칠 퍼센트로 그 올라간다는 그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 그런데 혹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역사적인 배경하에서 오 퍼센트라는 것이 너무 높다는 거죠.
아,
근데 지금은 미국채 십 년물이 사 퍼센트대 이하로 해서 삼 퍼센트대 왔는데 이게 계속해서 내려갈 것이지만 이게 어떻게 내려가느냐는 것은 주식처럼 fluctuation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어떤 채권 금리를 잘 보고 투자의 지표로 삼는 것은, 왜냐하면 채권하고 주식이 반대로 움직이지만 한편으로서는 최근에 와서는 채권하고 주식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음, 네,
그래서 어느 선까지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다가 나중에는 이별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주식도 좋지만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는 물론 회사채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어서 금리를 잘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어, 장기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육 년까지를 어, 내다보는 사람이라면은 채권을 그냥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어, 아, 더 떨어질 거라고 보시는 거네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언제 사느냐가 주식처럼 중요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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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못 맞췄잖아요. 그렇지만은 이제 단기에 너무 내렸으니까 또 반등이 있을 수 있고, 그러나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기준금리는 지금 현재 기준금리보다는 훨씬 낮아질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 부분은 분명히 맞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그러면 내가 이거를 어떤 흐름으로 끌고 갈 것이냐.
그쵸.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두 배짜리, 세 배짜리 자꾸 레버리지 투자를 하시면은 이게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라는 것을 맞, 이렇게 손상되잖아요.
<laughs>
시간의 가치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자산이 손상되기 때문에 그냥 느긋한 마음으로 뭐 자신 있는 쓰신 분은 레버리지 투자를 해도 돼요.
음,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채권을 사셔서, 요즘에는요, 이 토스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네, 맞아요. 너무, 너무 편해요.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굳이 증권회사 안 가도 살 수 있고 팔아달라면 또 팔, 팔아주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로 여러분들의 어떤 자산을 운용하는 데 중요하다. 그래, 예.
그러면은 이십오, 이십육 년까지 봤을 때 채권 금리가 더 떨어질 거라고 보시면 그 말은 이제 채권이 더 많이 발행된다는 거고.
네. 아, 채권 금리가 떨어지는 거는 채권을 많이 사는 거잖아요.
예. 예.
금리에 반대하는 거니까.
네.
그러면 그건 뭔가 하면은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내려가면은 이게, 이것도 연동이 되어서 단기금리에 여-, 영향을 주고 장기금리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장기채 같은 경우가 무슨 말인가 하면 일 퍼센트가 내려가면은 금리가 십 년짜리는 십 퍼센트를 먹어요.
네. 네.
duration적인 차원을 말하는 겁니다.
네.
만기를 꼭 하는 것이 아니고 duration을 십 년으로 치면은 duration이라는 개념 자체는 내 원금하고를 언제 회복될 수 있는 연수를 말하는 건데, 그것이 이제 이 그 duration이 십 년인 것은 일 퍼센트를 내렸으면 십 퍼센트. 그러면 이 퍼센트가 내리면은 이십 퍼센트를 먹는단 말이에요. 그럼 삼십 년짜리는 일 퍼센트가 내리면 삼십 퍼센트를 먹잖아요. 그러면 이 퍼센트만 내려도 육십 퍼센트잖아요.
네.
사실은 이건 뭔가 하면 채권은 내가 만기까지 가지고 가, 가면은 돈을 그냥 버는 거고 그 표면적으로 얼마 준다는 수익률이 있잖아요.
그래도 버는 거고. 음. 네. 네.
주식하고는 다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십 년짜리를 못 샀는 거는 뭐 너무 십 년까지 내가 살면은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지?
<laughs>
내가 육 년짜리 이게 이 남아있는 기간, 육 년짜리 발행하는 건 없어요.
아.
이게, 이게 십 년짜리인데 이제 남아있는 기간이 육 년이라는 걸 내가 토스에서 산 거죠.
네. 아. 산
육 년 얼마짜리 샀는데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그러면 결국은 뭔가 하면은 고-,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자산가이신 분들은 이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금리는 내려간다.
음.
전 기준금리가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유동성은 늘어나는 거네요.
그러면 유동성은 늘어날 수 있죠. 근데 유동성이 늘어나는데 지금 단기에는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 유동성이 나-, 늘어나는 게 아니다.
아. 아. 음, 긴축이. 음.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실리콘밸리 사태로 그 조금 유동성이 공급되었고 그 이후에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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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었어요.
길게 보면 음, 에스브이비. 음. 네. 음.
그래서 지금이 이제 그때 실리콘밸리 사태 때 그 줄은 수준이고, 그래서 앞으로는 큐티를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할 거고, 또 그 다음에 기준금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시장 유동성하고 관련이 되는 거죠.
네. 수준이고. 음. 이게 좀 늘려 늦는 걸로 보시는 거네요.
장기적으로는 그렇죠.
장기적으로는.
네.
아, 그렇게 보시면.
어, 어차피 성장이 되면은 또 유동성도 늘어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아까 유동성은 엠투의 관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아.
네.
아, 네. 그럼 확실히 좀 그냥 여기까지 들었을 때 이 느낌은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되게 하락 많이 하고 횡보도 하고 그때보다는 이십사 년이 그래도 조금 더 확장 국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십사 년을 이제 너무 주식시장이 너무 좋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는 약간 경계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네. 그렇죠. 그렇겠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을 경제가 미국에서 봤을 때는 하반기가 좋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일단 지금 국면에서 우리가 금리가 이미 내려갈 거라는 것이 시장에 반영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그랬을 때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도 그 다음에는 그렇게 많이 안 오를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한국 주식도 지금보다는 높을 거다.
음.
그 지금 수준보다는.
네.
근데 그 과정이 어 이게 높은 수 얼마만큼 높다는 것을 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네.
내 지수가 그만큼 높지 않다면은. 그러면 분명히 삼성전자는 좀 오를 것 같아.
네.
그러면 삼성전자가 주식 <laughs> 지수를 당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삼성전자가 얼만큼 오를 건가에 따라 가지고 종합주가 지수는 키 맞추기가 돼 있는데, 그럼 삼성전자 주식이 오르는 거에 따라 가지고 다른 지수 종목들도 다 같이 오를 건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가 있고, 여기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 오랫동안 잠자 있던 주식들이 오를 수 있는 확률이 많고, 저는 Magnificent Seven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서 한두 종목 빼고는 그거보다는 그 세븐 말고 에스앤피 오백 하면 나머지가 사백구십세 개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네.
그 사백구십세 개에서 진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한국 주식에서도 그때 오르지, 작년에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 중에서 중소형주가 지수는 올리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음.
사실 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이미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그 상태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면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을 바라봤을 때는 이게 경, 결국은 삼성전자는 올라갈 건데 어느 정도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다.
음.
그렇지만 이 사이에 있는 지수 말고 종목의 장세는 분명히 연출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중소형주가 저는 상당히 어, 매력적으로 보인다.
네. 음.
그리고 미국 주식도 Magnificent Seven 외에 다른 주식들에서 활로를 모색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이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이제 마지막 C인데요.
네.
예, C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C는 이제 저희가 뭐 currency exchange rate 그러면은 어, 우리가 환율이잖아요. exchange rate가요. 예, 통, 통, 그게 그리고 cryptocurrency. 예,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가상자산 이 얘기하죠.
어. 네.
그럼 비, 저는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정도만 얘기하고, 사실 저는 알트코인 중에 뭐 비-, 이더리움 표현 비롯해서 전반적인 어떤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음.
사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바라봤을 때 어, 환율을 사실 예측한다는 거는 <laughs> 되게 힘들어요.
네. 음.
근데 천이백 원대로 왔는 것만 해도 다행인데, 이게 우리가 제, 제대로 봐야 될 게, 일본이 지금 엔화가 계속 약세였다가 지금 엔화가 조금 강세로 바뀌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는 이제 일본 중앙은행이 yield curve control이라는 와이씨씨, 와이씨씨 얘기하잖아요.
끝내겠다. 음.
그러니까 십 년물 장기 국채 금리를 어느 밴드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장기채를 계속 사들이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상단을 금리 수준을 어느 정도까지 올리느냐를 계속해서 올려왔잖아요. 근데 이거에서 기준금리가 지금 마이너스 금리로 돼 있단 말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금리를 폐지하고, 그리고 여기 와이씨씨에서 요 상단을 자꾸 올리는 부분들을 어디까지를 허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년에 엔화가 강세 국면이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엔화 강세가 됐을 때 한국 부분하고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수출도 그렇고 그다음에 우리 currency에도 영향을 주는.
수출도 그렇고. 음. 네.
왜냐하면 저희가 천삼백 원대 환율을 했을 때 비상이 아니라고 생각했는 거는 위안화도 낮았고 엔화도 낮았고 약세.
음.
왜냐하면 이쪽들은 완화적 통화 정책을 실시했잖아요. 계속해서요.
네.
마이너스 기준금리고 여기는 계속해서 또 우리의 지, 그 기준금리에 해당하는 것을 계속해서 낮췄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은 한국 통화가 거기서 강세를 가지게 한다는 것은 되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게다가 작년에 저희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역 수지가 안 좋았단 말입니다. 근데 올해는 작년에서 이제 무역 수지가 나빴던 흐름이 플러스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올해는 더 좋아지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무역 수지가 좋아지는 부분은 분명히 통화를 어, 강세로 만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그리고 한국의 성장률하고 미국의 성장률하고 이런 것들도 비교가 될 수 있는 거고, 전반적으로 그랬을 때 통화가 그래도 작년 연말 환율보다는 훨씬 강세일 거다. 요런 얘기를 전, 그러니까 평균 환율을 말하는 겁니다.
네.
일시적으로 저희가 뭐 어떤 일이 일어나서 잠시 올라가는 건 있지만 전반적인 환율은 어 천이백 원을 깨고 이런 데는 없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천이백 원대 중, 그 초반하고 중반도 되게 차이가 나잖아요.
초반. 어. <laughs> 네.
그러니까 중반을 그냥 보시고 이게 우리 경제가 어떻게 버티고 일본의 엔화가 어떻게 되고 위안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위안화예요.
어. 네.
그러니까 위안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통화가 어떻게 될 거라는 거고, 저는 예측은 함부로 얘기하는 건 아니라서.
음.
그런데 요거 아까 천이백 원 초반 얘기하신 거는요, 그렇게 보시는 데가 있어요.
네.
제가 이제 이런 말하면 좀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그쪽에는 이제 뭔가 하면은 항상 이제 석유 유가나 이런 곳에 민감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쪽에서는 천이백 원대 초반을 내년 말로는 보더라고요.
<laughs> 음. 어.
근데 그 부분은 제가 그분들한테 이게 맞니 틀리니 물었을 때 제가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고 워낙 강세다.
음. 그래도 원화 강세 흐름. 아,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원화 강세면은 그래도 이제 외국인 돈이 조금 들어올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올해 주식이 좋게 보는 부분은 사실 작년에도 삼성전자만 거의 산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삼성전자를 계속 끌어 어, 올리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 가운데서 이제 뭐 이제 하면은 전 팔아버렸지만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이런 해서 바이오주들이 요즘에 좀 좋아지는 부분들, 셀트리온 굉장히 강세잖아요.
네. 음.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결국은 외국인의 수급이 환율이 어 그 워낙 강세가 되니까 외국인들이 수급은 계속 될 것이다.
음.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좀 흥미로운 게 아 cryptocurrency를 말씀해 주셔서 오늘 이제 일월 이일인데 와 오늘 불을 뿜고 있더라고요, 비트코인이.
네. 네. 음.
그렇게 큰 게 뭐 암호화폐 쪽에서는 이제 큰 거니까 일 등이니깐요. 육 퍼센트 막 이렇게 오르는데 네.
그게 조, 이게 전체 자산의 시가총액을 보면은 금이 그냥 실제 금, 금이 일 등이에요, 골드가.
예. 예. 금, 금. 어 골드 일 등. 예.
그다음에 이제 미국의 애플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 있잖아요.
어. 네.
근데 얘가 어느 정도 시-, 된지 아세요? Magnificent Seven에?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테슬라보다 조금 높아요.
아 그래요?
근데 오늘 육 퍼센트 올랐으면 테슬라가, 테슬라가 오르는 확률보다 얘가 오를 확률이 그냥 더 높다.
엄청 올랐네요. 네. 예. 예.
저는 그냥 그렇게만 말할게요.
어.
왜냐하면 제가 암호화폐 투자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음.
사실 작년에 한 시월 달쯤에도 샀었어도 그 부분이 문제가 없었을 건데 지금 암호화폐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 상태에서 사, 살까요?
음. 많이 올랐네요. 예.
이렇게 하면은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음. 음.
근데 반감기가 이제 왜냐하면 이제 그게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게 항상 있잖아요.
<laughs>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부분들을 감안해야 하는 것이 이제 반감기인데 채굴량이 요번에 사월 달인가요?
네.
반감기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뭔가 하면은 일월에 이게 사실은 얘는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금리하고 이런 거 영향을 받는다고 보기보다는 얘 자체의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더 많은 거예요, 솔직히.
음. 네. 그래요?
예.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전에는 얘가 어, 그 기술주하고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근데 나스닥하고 나스닥에서 또 그, 그런 특정 그 기술주들 있잖아요.
나스닥하고. 음.
그러니까 그거 했는데 그거하고의 어떤 연동되는 부분들이 점점 가면서 비트코인은 자체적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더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와. 네.
그러면은 얘는 보면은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사 년마다 반감기가 오네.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모멘텀이 뭔가 하면은 선물 이티에프는 있었는데 현물 이티에프는 없었잖아요.
어.
근데 요거를 이제 그 에스이씨가 미국 쪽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해 주느냐, 요 부분이 이제 되게 중요한데 요것을 일월 달에 해주느냐, 뭐 삼월 달에 해주느냐, 뭐 요런 부분들이 지금 논의대가 되고 있거든요.
맞아요. 승인해 준다. 음. 네.
그래서 이 cryptocurrency 중에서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사실은 우리도 보면은 또 주식이 또 오르면은 여기 유행을 하면은 또 다른 요 그 다른 주식들이 더 삼성전자 안 산다잖아요.
음.
사실 사람들 와, 난 두 배, 세 배 먹고 싶어 하면 또 소, 소, 소재 부품 장비 이런 거 사잖아요.
<laughs> 네. 네. 음.
근데 그것처럼 얘도 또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 중에서 하지만은 한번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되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가 고점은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그거는 모르는데 항상 지금 얘기 나오잖아요.
어, 그러세요.
고점이다.
네.
왜냐하면 이미 반영됐다. 또 제가 뭐 그런 것까지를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은 아니고 확실히 하두가 아, 비트코인 얘기가 올해 내, 올해 상반기에는 얘기가 될 거다.
네. 음. 와.
예.
야. 그 하나의 자산으로는 자리를 잡은 것처럼 보이세요?
네. 네. 그죠? 예, 저는 이제 이게 보면 사계절 포트폴리오 이런 거 했을 때 비트코인은 없잖아요.
아, 그래요? 어. 예. 맞아요.
골드만 있지.
예.
근데 저는 이제 이 디지털 자산도 하나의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되 비트코인은 이제는 그냥 가지고 가야 되는 하나의 자산이다.
어. 와. 어. 어.
그렇게 보는 것이 맞고, 뭐 이제 이티에프도 나오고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더 어떻게 그 생기는 자산을 없앨 수가 있겠어요.
어. 음. 아니 근데 이거 좀 지난 이야기긴 한데 이천십팔 년인가 구 년에 그 법무부 장관님께서 <laughs> 그거 되게 안 좋게 보셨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잘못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